이게 안 돼.
인정이다가 인정이다 야 뭐 해가지고 편하게 보내줘야 된다.
우와.
그럴 때는
예.
우와.
네네네.
자, 아 근데
음,
장난 아니네.
이제 또 우리가 너무 장난을 쳤어. 너무 장난을 쳤는데 근데 이제 와이프가 사실 이게 조금 이제 뭐 깜빡깜빡하고 이런 거는 사실 우리가 또 돌봐줘야 되고
음, 그래 그래. 맞죠 맞죠.
네네네.
이제 이럴 때 와이, 와이프를 위해서 정말 사실 소고기면 이게 해줄 수 있는 모든 걸 사주는 거거든요.
개그니까. 어, 어. 음. 아 그렇지.
소고 예.
소고기면 뭐 소고기는 좋지.
소고기를 와이프랑 소고기를 먹으러 갔어.
어 어 어 어.
소고기를 먹으러 갔는데 와이프가 그걸 또 먹고 또 체했네?
아.
배탈이 났어.
와.
그러면 서울 남자는 어떻게 말합니까?
진짜 이런 상황을 만들면 안 되는데 너무 미안하지 일단. 자, 내가 소고기를 사줬는데 배탈이 난 거 아니에요.
음. 음.
와이프한테 얘기해야지. 아, 자기야 진짜 미안하다. 아, 괜히 내가 소고기 사줘갖고 자기 체하게 만들고 아, 진짜 미안해. 아, 괜히 소고기 먹자 그래가지고 진짜 미안해. 하, 새끼 쓱 내려가지.
야, 연기
아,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왜 내가 얘기하면 한숨부터 쉬는 거야
예.
연기 감정이입을 내가 했는데 진짜 얼굴 주차 뿔 뻔했습니다 지금.
왜? 안 내 얼굴을?
네. <laughs> 예.
우리 이제 바로 바로 가죠.
바로바로 합시다.
예, 예.
어,
와.
자, 자 경상도 남자가 아, 이건 말도 안 된다.
우리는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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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속에 사줬는데 배탈이 났어.
소고기를 사주는 거는 거. 소고기를 사줬는데 와이프가 배탈이 났다.
음, 음, 음.
그럼 경상도 남자는 뭐랍니까?
아휴, 니는 수준이 딱 돼지고기다. 어? 그냥 뭐 안 맞다.
수준이 돼지고기라고?
니랑은 안 맞다. 어, 돼지고기자.
왜냐면 돼지고기 먹으면 안 체하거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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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차거든.
아,
소고기를 먹이라니까 체해본다 이거.
우리는 그래, 어, 그래 말하지.
아 소고기를 먹으면 진짜 지금 난리 났다 저기 그 딱.
어, 니 딱 수준, 수준이 딱 돼지고기야. 어, 어, 어.
돼지고기만 먹여야 돼. 안 먹던 걸 먹이면 안 돼.
그래, 그래, 그래. 맞아, 맞아. 어, 어.
예.
어 그러면 <laughs>
음,
자, 자 그리고 이게 이제 마지막 질문입니다.
와, 왜 이렇게 웃기지?
아,
음.
네.
여러분들 이제 오늘의 정말 저희의 개그의 마지막인데, 예.
그렇죠.
네네.
근데 이거는 정말 영원한 숙제가 아닐까 싶을 정도의 마지막 질문입니다. 어, 와이프뿐만이 아니라 여자친구
네네.
음,
모든 여자분들이 한 번씩은 물어보지 않았을까 싶은데,
맞습니다.
음.
자기야, 내가 이뻐, 김태희가 이뻐?
와.
이 말 진짜 많이 맞다, 진짜.
야, 이거는 진짜 짜, 들어도 짜증이 난다.
맞다, 맞다, 맞다.
어, 이거를 만약에 물어봤다.
아.
서울 남자 뭐라 말합니까?
이 질문은 진짜 질문 자체가 짜증 나는데
네.
어, 어.
이거 진짜 대답 잘해야 돼요.
잘해야 돼. 응, 응,
네.
자, 여자친구가 오빠 내가 이뻐 김태희가 이뻐 물어봤어.
응, 응.
자기야, 당연히 자기가 더 이쁘지. 김태희 위에 자기가 있고 자기보다 예쁜 사람은 이 세상에 없어.
아.
지금 뭔가 좀 연기한 것 같지, 니, <laughs> 니도.
심장.
야, 니 좀 연기한 것 같지, 너도.
<laughs> 왜요? 아니 여자들 감동받는다니까.
야, 말 말도 안 되는 소리 한다, 말도 안 되는 소리.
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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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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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 그래.
자, 경상도 여자친구가 만약에 오빠 김태희가 이뻐, 내가 이뻐 이렇게 물어보면
응,
네.
응, 응.
경상도 남자는 바로 이렇게 얘기하죠.
뭐라고요?
이 뭐 심심하면 이 지랄이네.
심심하면 그지랄 하는 거야. 심심하면. 맨날 김태희가
와.
이게 뭐,
이뻐 내가 이뻐.
와, 미치겠네.
그 정신병이야 정신병.
야, 이게
그거는 사실적으로 <laughs> 정신병이야. 어,
진짜
아, 진짜로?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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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이 빠마리 쳐마야 돼.
그럼 얘기가 치아라 마 하겠지. 치아라 마. 어?
엄마.
바바리 처말래 하겠지 마. 스페인말 나오고 마. 어? 중국어 나오고 어? 또
와.
예.
이거 말고 일본말도 나오겠다. 아이고 이거 우야꼬 이래도 되겠다. 다 나오네. 어.
아, 예, 여러분들, 아, 저희가 오늘 예, 준비한 개그는 아마 저희,
와.
그래요.
저희 또 시간이 다 돼가지고 예, 저희 또 다음 또 공연이 정말 또 재밌는 공연이 또 예, 또 준비가 일곱 시 타이밍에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음. 아, 다 재밌는 공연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아, 저희가, 아, 저희도 사실 오랜만에 이렇게 사투리로만 하는 개그를 이렇게
네.
네.
준비해서 사실 한 시간을 사투리로 개그를 하는 거 저희도 처음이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사실 여러분 개그는 개그니까 오해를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근데 여, 네.
어, 예, 예.
근데 여러분들 저희 뭐 한 시간을 사실 사투리로 끌고 가는 것 자체가 꽁트도 아니었는데
네네네.
네네네네.
힘, 저희 나름대로는 뭐 힘들다면 힘들었는데
그죠, 그죠.
음,
어떻게 뭐 재밌으셨나요? 예.
답변을 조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예. 이게 왜냐면 답변이 조금 늦기 때문에.
이게 이게 사실 앞에 아무도 없으니까 이게 사실 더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음, 네네.
네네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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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객도 없고 하니까 어, 재밌다 재밌다.
관객도 없고 이러니까 예. 아.
아, 너무 고맙습니다. 엄마 난 가서 양상국이 되려.
어, 이것만큼 좋은 말은 없다.
되지 마요. 되지 마. 양상국 안 돼도 돼요. 안 돼도
아, 그래.
아, 예.
돼. 어.
어.
예, 그리고 또 저희가 사실 이틀 공연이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네.
예, 오늘 다섯 시 그리고 또 내일 또 이제 또 다섯 시에 똑같은 시간에 대사 하나 안 틀리고 똑같은 대본이 준비되어 있긴 한데 <laughs> 예,
네네네.
네네.
여러분들
주위에 홍보를 좀 많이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네.
예, 지금 <laughs> 보신 분들은 내일 보면서 아, 조금 똑같이 이제 알면 사실 개그는 재, 재미가 없긴 한데
음. 이런 말 하겠, 저 새끼 또 저지랄하네 하겠죠. 어, 하겠지만 홍보를 좀 해주세요.
예, 근데 내일 또 그냥 또 그냥 응원차 들어오셔서 또 내일 또 재미있게 또 채팅, 내일은 사실 저희도 이제 채팅 위주로 조금 더 소통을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할
네네네네네네.
어, 좋죠, 좋죠.
테니까 예, 내일 또 많이 들어오셔서 또 즐거운 예, 소통도 하면서 예, 개그는 똑같을 거예요.
예.
맞습니다.
예, 매,
네네.
어.
저희가 이게 또 매주 다르게 짤 수는 없으니까
톤을 좀 바꿉시다.
네네.
톤을.
네.
<laughs> 내일 내용이 똑같으니까 톤을 좀 바꿔서 하는 것도 괜찮은
예, 네. 네, 좀 이따가
네.
것 같아요. 네네네.
예, 일곱 시 예, 공연 또 재밌게 즐겨주시고 내일 다섯 시에 서울메이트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부산 코미디 예, 페스티벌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갑시다.
자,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웃음거래소도 구독해 주시고요.
야, 나 엄마 나는 커서 유정남이 될래요. 되지 마라. 안 된다.
서울 남자 사실 더 느끼합니다.
<laughs>